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 타이틀 음악 계속 듣고 있으니까 뭔가 묘한데? 시작! 우주비행사의 모험이에요. 아주 소중했을 했었을 텐데 기억이 나지 않는다. 그러더니 몸이 갑자기 멋대로 움직였다. 소중한 무언가를 추구하며. 이 게임은 우주비행사가 소중한 무언가를 찾아서 그저 별을 걸어다니는 게임입니다. 기본적으로 오른쪽으로만 나아가세요. 필요하다면 돌아가시면 됩니다. 그러면 소중한 무언가를 찾을 수 있을 거예요. 음? 맞겠죠? 이 게임 엔딩 2개라고 했는데 여기서 어떻게 멀티 엔딩이 나올까? 사진. 엥? 아, 그냥 가? 어, 오징어다. 음? 아야! 오랜만이네, 우주비행사. 나는 오징어, 인기 많은 오징어야. 마침 잘됐다. 아, 있잖아. 너의 도움이 필요해. 네, 아니요. 네. 좋아, 고마워. 곤란했었는데 다행이다. 그럼 따라와. 이쪽이야. 이쪽. 워, 그 예전에 그 둘리 만화 본 적 있나요? 그 둘리에 그 꼴뚜기 있잖아. 걔 생각나네. 그래서 나는 빵가게를 운영하고 있어. 요즘 엄청 인기 있다니까. 하지만 요즘 인기 있는 오징어의 빵가게는 요즘 인기가 없어. 어째서일까? 안 팔린단 말이야, 정말. 그래서 말이야, 이 엄청 인기가 많은 빵을 파는 걸 도와줬으면 해. 요즘 엄청 인기 있는 빵을 얻었다. 세 개 줬으니까 이거 전부 팔고 와줘. <laughs> 물론 답례는 할 테니까. 아, 그래, 당연히 답례를 해야지. 잘 부탁해. 그러면. 맛있게 구워진 빵이 진열되어 있다. 오징어 냄새가 나는데? 오징어 빵이야? 오징어가 지금 오징어 굽고 있는 거니 지금? <laughs> 이걸 사람으로 대입하면 되게 끔찍하잖아요 이거. 먹을 수 있나? 어, 먹을 수 있네? 얌얌얌얌. 우주비행사는 요즘 인기가 아주 많은 빵을 먹었다. 아유, 맛있다. 이거 계속 먹을 수 있는 거 아니야? <laughs> 자, 다 팔았어요. 에? 내 빵을 먹어버린 거야? 아, 다 팔고 왔는데요. 맛있었어? 맛있었지? 하지만 팔 거니까 먹으면 안 돼. 자, 여기. 요즘 엄청 인기 있는 빵을 먹었다. 이제 먹으면 안 돼. 알겠지? 아, 세 개를 다시 주는군요. 리필을 해주시는구나. 착하신 분이시네. 어, 문어다. 야, 우주비행사잖아. 오랜만이야. 잘 지냈어? 어? 왜 그래? 에? 빵. 그거 오징어네. 그 오징어네 가게의 빵 아니야? 걔네 빵엔 자주 이물이 들어있어서 별로 먹고 싶지 않은데 다리도 들어있다니까. 그래도 먹어. 에, 그래? 그렇구나. 그럼 먹어볼까? 한 개 줘. 요즘 엄청 인기 있는 빵을 한 개 건네줬다. 300다리를 얻었다. 300다리? 이 별의 화폐 중 하나, 앞면과 뒷면에 300이라고 적혀있다. 아, 이게 돈 단위인가봐요. 아, 원래 돈 표시 여기 나오잖아. 근데 이 게임은 그게 없어요.
슬라임은? 너는 우주비행사구나. 오랜만이네. 에? 뭐야? 빵? 그건 무슨 빵이야? 구워져 있는 빵, 날것이 아닌 빵. 둘 다 똑같은 말이잖아. 구워져 있는 빵. 에, 그렇구나. 조리를 한 거구나. 그럼 괜찮겠는걸. 한 개 줘. 요즘 엄청 인기 있는 빵을 건네줬다. 300다리를 얻었다. 300다리. 두 개네. 응? 똑같은 오징어 아니야? 어머, 우주비행사 아니신가요? 항상 아들인 오징어가 신세지고 있어요. 아, 어머니세요? 오징어의 엄마랍니다. 오랜만이네요. 에? 뭔가요? 빵? 그건 오징어의... 그 애는 아직도 그런 걸 하고 있나요? 정말? 아유, 장사가 안 되다 보니까 이거를 아들의 물건을 엄마가 사주는 그런... <laughs> 자기 다리를 빵에 넣어서 팔다니 어떻게 된 거 아닌가요? 아, 니 다리야? 오징어 다리? 자기 다리? 세상에. 하지만 구웠어요. 어머, 그런가요? 그 애도 참 착실해섰잖아. 그렇다면 한 개 주세요. 야, 니 아들 다리야, 아들 다리. 엄마야? 우주비행사는 오징어를 도와주는 건가요? 아들 다리를 열심히 지금. 그렇다면 부탁하고 싶은 게 있는데 오징어한테 전해줄래요? 엄마는 항상 너를 응원하고 있다고. 그러면 이곳을 지나게 해줄게요. 잘 부탁해요. 전해주셨나요? 그때까지는 여기서 비켜주지 않을 거예요. 아, 그나저나 저 아들 다리를 먹는 엄마도 그런데 얘는 자기 다리를 지금 뜯어가지고 지금 팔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마치 그 병원에서 피 팔아가지고 그 임상실험 같은 거 해가지고 돈 받는 그거랑 비슷한 거 아닌가? 와, 전부 판 거야? 해냈다. 고마워, 기뻐. 구웠다고 하니까 바로 팔렸어? 아유, 그렇구나. 날 것이라고 말하지 않아서. 과연 날 것인 줄 알아가지고 지금 안 산 거죠 지금. 다음부터 그렇게 말하고 팔아볼게. 뭐야, 근데 엄마가 나를 응원해주고 있다고? 아유, 그렇구나. 좋아, 열심히 해야지. 그럼 답내로 여기 있는 빵 원하는 만큼 가져가도 돼. 사양하지 말고 가져가. 자셔. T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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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ry. 아, 왜 그래 우주비행사군? 혹시 프라이팬이 갖고 싶은 거니? 아, 그렇구나. 확실히 그것도 빵이지. 프라이팬은 프라이판, 빵은 팡이라고 쓴다. 아, 뒤에가 팡이라서? 그래, 줄게. 프라이팬을 얻었다. 소중히 사용해줘. 프라이팬을 어디다 쓰려고 이거를 가져가니 이게? 잠깐만. 야, 아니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분명히 얘 부탁을 받아서 오징어를 팔았잖아요? 근데 동전을 그대로 가지고 있네? 오징어한테 주는 걸 까먹었다. 어쩌지? 뭘 어째, 그냥 가져가야지 그냥. <laughs> 얘 안 받으려고 그러네 지금. 자, 아유, 전화주셨나요? 어머, 기뻐했구나. 그렇군요. 잘됐다. 지금까지는 계속 그만두라고만 해왔지만 그도 그렇게 제대로 굳고 있잖아요. 날 것이 아니잖아요. 그렇다면 인정하지 않을 수가 없죠. 이 산소가 적은 별에선 불을 만들기 엄청 어려우니까요. 불을 만드는 도구도 좀처럼 얻기 힘든 시대고요. 오래 끌어서 죄송해요. 얘기에 푹 빠져 있었네요. 자, 지나가셔도 좋아요. 오징어에게 말을 전해줘서 정말 고마워요. 그날 나는 무척 후회했던 것을 떠올렸다. 뭘 후회했더라? 소중한 무언가에 한 걸음 다가섰다. 엥? 뭔 얘기지? 돌아갈 수도 있네요? 아이템이 새로 들어온 건 없네요. 예쁜 우주인 풀이다. 반짝반짝 빛나고 있다. 오, 야광이야, 야광. 고양이야? 너는 아야, 우주비행사잖아. 오랜만이네. 어떻게 지냈어? 그런데 말이야, 내 앞에 놓여있는 것 좀 봐. 아, 그래 맞아. 이거 골판지 상자에 나열되어 있는 이거 말이야, 이거. 이거는 그 성냥이라는 건데 말이지. 어떻게 쓰는 걸까? 너는 알고 있어? 당연히 알고 있지. 그렇지, 모두들 알고 있지. 이건 게임을 하기 위한 아이템이야. 이 얼마나 아름다운가 이별. 이렇게 재밌는 걸 만들어낸다니까. 바로 성냥을 써서 나랑 같이 게임을 하자. 아, 진짜? 세이브하고 와야 되는 각이니 혹시 이거? 에? 엄청 재밌는데 심으로. 그래, 세이브를 하고 오려고. 이 게임 안 하면 얘가 어차피 안 비켜줘요 지금. 처음부터 솔직히 말하지 그랬어. 역시 그랬구만. 잠깐만 기다려봐. 자, 준비는 끝났어. 먼저 할 수 있게 해주지. 우주비행사 먼저 해도 좋아. 아, 무슨 게임인지 설명도 안 해줘요? 성냥을 굴린다, 던진다, 세운다. 왠지 세우는 게 좋은 것 같아. 꼿꼿이 세우자. 성냥을 골판지 상자 위에 세웠다. 오, 성냥이 제대로 서있잖아. 내 골판지 상자 위에 말이야. 쓸어넣었다. 그리고 쓸어넣었다. 아, 결국 쓰러져 버렸구만. 이 성냥을 얼마나 세울 수 있는지 겨루는 게임에서 성냥을 먼저 쓰러뜨렸다. 아깝네, 네 패배야. 벌칙 게임. 진종이 재밌는 한방 개그를 해야만 해. 자, 뭔가 재밌는 개그를 해줘. 네 성냥 쓰는 법을 확실히 알고 있긴 한 거니? 성냥은 이런 데 쓰는 게 아닌데? 화면 앞에 너는 뭔가 재밌는 개그를 해줘. 나? 딱히 할 말이 없는데요? 개그 안 하고 그냥 가만히 있으면. 아, 그래, 꽤 좋았네. <laughs> 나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자식아.
야광풀이 너무 많은데? 야, 애들은 뭐해? 어? 아? 우주비행사 형이다. 오랜만이야. 이거 봐, 이거. 아빠가 줬어. 불꽃놀이라고 한다는데 이거 엄청 대단해. 그러니까 있지. 정말 굉장해. 이거 어떻게 가지고 노는 거야? 가지고 놀려면 불이 필요하다고? 아, 불을 어떻게 피우는지 모르는데 성냥이 필요하잖아. 당연히 성냥. 게임을 하기 위한 도구가 성냥 아니었어? 아빠가 항상 미친듯이 가지고 논단 말이지. 정말 성냥으로 불을 붙일 수 있어? 성냥을 얻기 위해서 가위를 빌려줬으면 한다고? 근데 이 가위 집에서 멋대로 가져온 건데 빌려주면 혼날지도. 내기를 하자고? 새로운 게임을 알려주는 거니? 어떤 게임이야? 나 성냥 게임밖에 모르는데. 코인? 가위랑 코인이랑 무슨 상관이야? 코인의 앞면이 나올지 뒷면이 나올지 맞춘다고? 아, 그거 재밌겠다. 하자. 형이 이기면 가위를 빌려줄게. 가위랑 상관없는 거구나. 그래. 내가 이기면 형의 개그 센스를 보여줘. 그래. 우주비행사는 아이템 창을 뒤졌다. 또 개그 센스야. 근데 나 그나저나 못하는데 이게. 300 다리를 꺼냈다. 그럼 내가 코인을 던질게. 300 다리를 건넸다. 어느 쪽이게? 앞, 뒤. 300이라고 쓰여진 쪽. 앞이면 앞이고 뒤면 뒤지. 300이라고 쓰여진 쪽은 뭐야? <laughs> 이겼어. 다행이다. 개그 애드립 안 해도 되는구나. 어휴, 다행이야. 씨. 생각나는 게 없었거든. 재밌었다, 코인 게임. 나중에 또 하자. 아, 맞다, 형. 불을 만들어준다는 약속 잊으면 안 돼. 알겠지? 우리들 여기서 계속 기다릴 테니까. 야, 어휴, 다행이다. 오. 아, 이게 인류 유튜버가 되려면은 저런 상황에서도 뜬금없이 막 개그 쏟아내고 애드립 쏟아넣고 그래야 되는데 나는 아직 거기까지는 안 되나봐. 성냥 내놔. 성냥! 게임을 해야 돼? 진짜? 아, 그럼 결국엔 이 게임을 해야 된다는 거잖아. 그래, 너도 참 안 질리는구나. 먼저 하게 해줄게. 우주비행사는 성냥을 골판지 상자 위에 세웠다. 아! 벌칙 게임이야. 뭔가 재밌는 개그를 해봐. Z를 길게 누르면 시간이 짧아져. 아, 성냥 이행시 보여드릴게요. 성, 성, 양, 양아치야? 빨리 성냥 내놔. 아, 내놔! 이번엔 나한테 이겼으면 좋겠네. 아니, 성냥 왜 안 내놔? 아씨. 어? 아, 이걸 게임 중에 쓰면 그 고양이 우주인의 개그를 볼 수 있을지도 몰라. 추가로 성냥을 받을 수 있을 거야. 한 입 가져가시겠습니까? 네. 오, 이런 게 있었구만.
이게 도저히 내가 이길 수 없는 게임이었구만. 나랑 또 게임을 하고. 네가 지금 손에 들고 있는 게 뭐니? 아, 이 얼마나 매력적인 움직임인가. 그래 그래, 손 들고 막 덩실덩실 아주 그냥 빛나게 춤을 추고 있지. 멋대로 몸이 움직여. 아이고, 이거 참을 수가 없어. 아이고 세상에, 내 성냥은 이제 필요 없네 이제. 하! 성냥을 모두 쓰러뜨려 버렸다. 아! 게임을 시작하기 전부터 나는 져버렸다는 거야 지금? 아니, 이번엔 네 승리야 우주비행사. 그렇다면 내가 벌칙 게임을 해야겠군. 어쩔 수 없지. 자, 봐라 이 나의 한방 개그를. 그래, 당신의 개그 실력은 어떤지 한번 좀 보여주세요. 뭐야? 아, 벌칙 게임은 됐으니까 이 성냥이 가지고 싶다고? 아, 뭐 승부에서 이긴 건 너니까 어쩔 수 없지. 성냥을 나눠줄게. 소중히 여겨야 돼. 성냥을 얻었다. 아이, 그 성냥이랑 보너스로 개그도 한번 보여주지? 안 봐도 되겠어? 아니, 봐야지. 무슨 소리 하고 있어. 간다! 간다! <laughs> 간다, 나 뿅 간다! 뭐 대사나 그런 건 안 치는 거네 지금? 아! 고양이 성인이 그냥 넘어져 버렸땅! 아, 이건 반칙이다. 아니, 이게 왜냐면은, 야, 나는 지금 캠이 없잖아. 근데 너는 지금 캠을 까고 하지 않니? 너는 몸으로 웃기는 거야. 나도 할 수 있지. 으잉? 아재 개그도 어엿한 한방 개그라고 임마. 만족했어. 고마워 우주비행사. 또 같이 놀자. 에. 아이, 놈의 자식이 이게 슬랩스틱으로 나를 웃기다니. 자, 성냥이요. 혹시 불을 만들어주는 거야? 아, 성냥이다. 성냥에서 불이 났어. 아, 이거 뭐야. 굉장해. 불꽃놀이가 이렇게 예쁜 거였구나. 아유, 고마워 형. 비켜주지 않으려고 해서 미안해. 여길 지나가도 좋아. 힘들어서 괴로워서 엄청나게 날뛰었던가? 그 이유가 기억이 나지 않아. 내 자신이 떠올리려는 걸 거부하는 것 같아. 소중한 무언가에 한 걸음 다가섰다. 저 소중한 무언가 뭐지? 계속 나오네? 뭐야? 최근 이 기계에서 554가 발고 있습니다. 수취급에는 충주해? 이 이상은 읽을 수 없다. 읽고 싶지 않다. 이게 뭔데? 보글보글보글보글. 뭐 우주선이야 이거? 로켓? 여기서 놀지 마시오. 산소 수집기입니다. 부서지면 큰일 납니다. 장난은 치지 않도록 합시다. 아, 이게 부서지면은 혹시 무슨 짓을 저지른 망할 꼬맹이가 있다면 반드시 네 숨통을 끊어놓을 테니까. 별보호위원회. 그러니까 저게 깨지면은 이 생명들은 다 멸망한다는 거지?
점점 이 모양이네? 어서와, 거물 우주비행사의 꽃집에. 예, 네가 우주비행사구나. 오랜만이네. 잘 지냈어? 아니, 잘 지냈을 리가 없나? 미안해. 그런 일이 있었으니까 한동안 방에 박혀있었지. 나왔다는 건 이제 극복한 거야? 네. 그거 참 다행이네. 젊은이는 과거를 돌아보며 멈추지 말고 앞만을 보며 나아가야 한다네. 뭐 개인적으로는 언제까지고 다시 일어서지 못하는 네가 자살이라도 해주는 편이 좋았지만 말이지. 어? 왜 그런 말을 해? 라고 하냐고? 아, 뭐 그냥 부러워서 그래. 나는 이제 얼마 안 남았으니 말이지. 아, 그래 맞아. 보니까 알겠지. 우주복이 슬슬 한계에 달했어. 내가 불쌍하다고 생각하지 않니? 안 그래? 우주비행사군. 그래서 말인데 네 우주복과 내 우주복 교환하지 않을래? 장난 똥 때리나 지금. 네 대신 죽으라는 얘기 아니야? 아니요, 싫어. 아, 너무 무자비한걸. 극악무도 비열의 극치 귀신이야 너는. 랄까 농담이야 전부 다. 무슨 일 있어? 꽃이 필요하다고? 뭘 쓰겠다는 거야? 아, 잠깐 기다려. 네가 가지고 있는 아이템 혹시 이걸 써서 그 의식이라도 하려는 거니? 그런 건 미신이야. 의식을 한다고 네 소중한 무언가가 돌아오는 건 아니란다. 게다가 그 의식은 불을 쓰잖니. 이 이상 이 별의 산소를 뺏을 셈이냐? 알겠어. 꽃이 필요한 거지. 하지만 맨입으로 줄 순 없지. 그러네. 너 지금 무슨 계절인지 알고 있니? 이 망한 별에서 그걸 알고 있는 사람은 좀처럼 없겠지만 그걸 알려준다면 꽃을 주도록 하지. 확신을 가질 수 있는 설명이나 증거를 가져와줘. 그럼 잘 부탁해. 내가 지금 너 때문에 짜증이 이빠이 나는 거 보니까 여름인가 보다. 더운데 짜증나게 할래 자꾸. 앞으로는 계속 갈 수 있네요? 말미잘인가? 해삼인가? 릴리에인가? 오랜만이다 우주비행사군. 산책 중이야? 나는 산책 중인데. 우리들 오징어 외계인은 모두 산책을 좋아하거든. 괜찮다면 다같이 산책을 할래? 아, 그래 그래. 이 주변이 엄청나게 구멍투성이가 된 건 알고 있지. 그래서 말이지, 최근에 또 이 안쪽에 커다란 구멍이 생겼거든. 조심해 우주비행사군. 쑥 하고 빠질지도 몰라. 얘가 뭐야, 그 포켓몬스터에 나오는 그 울트라비스트 그 릴리의 그 개 있잖아. 걔가 가지고 있던 거 뭐더라? 아무튼 그거 생각나. 갑자기 이름을 까먹었어. 아니 나 왜 이러지? 아, 오랜만이네 우주비행사. 오랜만이야. 오랜만이야. 이 주변에 구멍이 심하게 많단 말이지. 너무하지? 너무행. 근데 나 들었어. 이 구멍에서 소리가 들린다는 얘기를. 혹시 떨어지면 귀신한테 잡아먹힐지도. 먹히겠지. 식사! 우주비행사도 조심하도록 해. 조심해. 응. <laughs> 뭔 생명체야 이거. 이거는 야, 우주비행사구나. 오랜만이야. 이 주변은 예전보다 훨씬 더 구멍이 많아졌단 말이지. 운석이 떨어지는구나. 우리들은 떠다닐 수 있으니 문제없지만 너는 조심하지 않으면 떨어지거나 빠질지도 몰라. 이미 바로 옆에는 엄청나게 커다란 구멍이 있어. 떨어질 테니까 가까이 가면 안 된다. 절대 가면 안 돼. 조심하라고. 알겠지? 그렇다면 가보는 게 인지상정. 엄마야?
두더지? 자고 있다. 우주비행사구나. 아, 최근에 잘못 봤는데 뭔 일이 있었어? 응? 응? 아, 혹시 구멍으로 떨어진 거야? 나 요즘에 컨디션이 좋아서 너무 많이 봤나봐. 아, 그건 그렇고 여기 참 좋지? 오징어 외계인이 내보내는 따뜻한 빛이 이 동굴에 퍼져서 말이지, 낮잠자기 아주 딱이거든. 아, 또 잠들어버렸다. 아, 미안해. 위에 올라가려면 저기 있는 사다리를 쓰면 되니까. 얘가 판 거였구나. 아, 나는 무슨 뭐 운석인 줄 알았는데? <laughs> 꽃이다. 이건 분명 여름에 피는 꽃이야. 지금 계절이 여름이라는 증명이 되겠지. 단단하다. 가위. 아, 갖고 있었구나. 해바라기. 아, 여름 맞네. 그래. 어? 아저씨! 끌어올려줘요, 아저씨! 빠져버렸다. 아니, 그래서 말했잖아. 떨어지거나 빠질지도 모르니까 조심하라고 말이야. 잠깐만 기다려. 꼭 끌어올려줄 테니까. 됐다. 조심하도록 해. 야. 알겠어. 설마 그럼 지금은 무슨 계절이야? 여름. 증거는? 그건 해바라기잖아. 분명 그건 여름에 피는 꽃이던가. 오, 이게 해바라기인가? 책에서밖에 못 봤는데. 뭐야, 나한테 주는 거야? 아유, 예쁜 꽃이네. 그렇군. 나는 이렇게 예쁜 해바라기가 피는 여름에 죽는 거구나. 고마워, 우주비행사군. 약속대로 원하는 만큼 꽃을 가져가도 된단다. 꽃을 주고 꽃을 받으려는 네 행동은 이해되지 않지만 말이지. 네가 원하는 꽃은 해바라기로는 부족했던 거니? 분홍색 꽃. 과연 그게 네 소중한 사람의 취향이니? 잠깐만 기다려봐. 자, 분홍색 꽃. 그 꽃은 시들지 않았으니까 안심해. 귀중한 거라고. 자, 그럼 네 목적은 이 앞이지. 어서 가보도록 해. 잘 있어. 만날 수 있으면 좋겠네. 이 앞에. 근데 이 앞에 구멍밖에 없었는데? 아! 두더지! 아까는 미안했어. 이 내가 뚫은 구멍이 너무 커다래서 네가 떨어져 버렸네. 그러니까 여기를 지나가고 싶으면 말해. 책임을 지고 내가 발판이 될 테니까. 자, 밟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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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나간 모양이네. 언제든지 밟아도 되니까 잘 있어. 감사합니다. 모두가 나한테 오랜만이야라며 인사를 해온다. 검은 우주비행사가 그런 일이 있은 뒤로 계속 방에 있었지라던데. 무슨 일이 있었던 거지? 만나면 좋겠다라고 했어. 누구를? 그게 내 소중한 무언가일까? 이제 곧 되찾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
어? 응? 뭐야? 여기에 조난당한 사람들이 묻히면은 이렇게 되는 건가 보구나. 아, 왜이래? 나도 나중에 이렇게 될 것 같잖아. 어? 왜? 프라이팬과 저거와 태울만한 것, 추억의 사진을 제가 아니요 하면 어째선지 이것만큼은 손에서 놓으면 안 될 것 같았어. 이 어째선지 항상 가지고 다니게 되던 사진. 아, 여기서 엔딩이 갈리는구나. 여기서 예 아니요로 엔딩 두 개라고 그랬거든요. 내 소중한 건 너를 부르기 위한 의식, 무카에비. 태울 것도 없었고 사진도 잃고 싶지 않아서 피울 수가 없었어. 하지만 그 덕분에 소중한 가족인 너를 떠올릴 수 있었어. 소중한 내 여동생, 사고로 죽어버린 여동생. 다시 만날 수는 없지만. 끝. 결국은 안 태우는 게 좋은 거였나 보군요. 엔딩은 두 개라고 했으니까요. 마지막에 그 선택지로 갈리는 모양이에요. 아, 그나저나 이 게임 짧은 게임인데 되게 잘 만든 것 같아. 중간중간에 약간의 개그도 섞여있고 분위기도 괜찮잖아요. 게임성? 아, 뭐 게임성이 부족하다고 얘기는 할 수는 있겠는데 그거는 뭐 대부분의 알만툴 어드벤처 게임의 특징 아니야? 이거 지금 그림 보니까 조난당한 것 같은데? 그쵸? 왠지 조난당한 것 같아. 그 뭐냐, 예전에 그 화성에서 맷 데이먼 나오는 영화 있었잖아. 마션인가? <laughs> 그런 거 아니야, 마션? 이제 돌아갈 길을 찾아야 될 것 같은데. 엔딩. 소중한 사람은 마음속에 간직하는 것이 좋다. 아, 살려내는 시도를 다 포기하고 그냥 마음속에 간직하라고? 근데 진짜 살려내면 예토전생 같은 거. 아, 뭐야? 아, 저장. 아, 두더지 이벤트부터 다시 해야 되네, 이거.
이번엔 불태워야겠죠? 불태워. 손이 떨리기 시작했다. 태운다. 그래. 소환의식 시작. 이 앞에 나타나소서. 성냥으로 추억의 사진에 불을 붙였다. 이거 뭔가 근데 의식이 좀 웃기긴 한데 이게? 어? 진짜 되는 거였어 이거? 사진에 불태운 순간 어째선지 무척 슬퍼졌다. 눈물이 멈추지 않았다. 그와 동시에 안심감과 그리운 느낌이 들었다. 어? 뭐죠? 마지막 장면이 진짜 <laughs> 나타났다는 거야? 아니면은 그냥 내 그냥 환상일 뿐인 거야? 뇌내 망상일 뿐인 거야? 그거는 엔딩 제목을 보면은 알 수 있겠죠. 마지막에 나오는 엔딩 제목. 아, 그나저나 여기 나오는 그림이 다른 것 같은데? 아까 그 엔딩이랑? 내가 원래 크레딧 겹치면 편집을 하는데 이번에는 편집 못하겠다. 그림이 달라가지고 이게. 아, 가위도 돌려줬네요 결국엔 나중에. 그래, 돈도 돌려주고. <laughs> 잘 썼어 지금까지. 너한테 돌려주려고 했는데 이제서야 돌려주네. 야, 너 근데 왠지 시무룩해 보이는데? 아이, 뭔가 좀 그런 일이 있어가지고. 아이고 세상에. 아, 얘가 다시 왔네요. 괜찮다고 위로해주나? 야, 진짜 살아나긴 한 건가 봐. 엔딩. 소중한 사람은 내 곁에. 귀신의 형태로 진짜 살아나긴 했나봐. 우주 비행사의 모험이었습니다. 저는 다른 게임 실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